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진짜 계속 비가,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진짜 고구마를 포기를 할까 했어요. 왜냐하면 두 줄 반이 남았잖아요. 두 줄 반 캐고 두 줄 반이 남았는데 이걸 포기를 해야 되나. 아니, 비도 계속 오고 이거 지금까지 15년 동안 살면서 고구마를 이렇게 몇 날 며칠 캐본 적이 없어요. 아무리 힘들어도 이렇게 <laughs> 오래 걸린 적이 없는데 이번엔 진짜 무슨 이거를 또 한 달 걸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순을 치는 것만 해도 벌써 몇 번에 거쳐서 치셨죠. 그 다음에 캐는데도 오래 걸렸죠. 근데 오늘은 다 이걸 끝을 보려고 지금 1시간 반? 1시간 반 캤나 봐요. 아, 이게 젖어 있는 땅이니까, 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게 깊이가 엄청나게도 들어갔지만 젖어 있고 이렇게 다 싹이 나 있어요, 고구마가. 그리고 제가 너무 지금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싹이 나버렸어요, 고구마 자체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싹이 나버려서 맛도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처음에 두 줄 반은 별로 안 나왔는데 갈수록 조금 더 나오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더 나오기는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두 줄 반 한 거만큼의 이거 한 줄 반 거의 지금 한 줄 반 다 안 했는데도 이거 두 줄 반 한 양보단 더 나온 거거든요. 이게 원래 두 줄 반이 이거보다 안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하다가 너무 어지럽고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이제 진짜 늙었나 봐요. 이제 내년부터는 고구마도 두 줄 이상은 안 심으려고요. 근데 체력이 진짜 받쳐주지를 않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진짜 저 밖에까지 고구마 심었었거든요. 혼자 12두둑도 이거보다 더 긴 두둑도 캤어요. 그 옛날 얘기네 진짜. 근데 이제는 이렇게 고구마 좀 저번에 저 이거 그때 이거 두 줄 캐고 저 4일 앓고 <laughs> 고구마 순치고 4, 5일 앓고 지금 계속 그런 식이라서 <laughs> 아, 이거 요번에도 한 지금 4, 5일을 계속 앓아 누워 있었거든요. 그래서 몸이 안 움직여지니까 이렇게 왜 회복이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지금도 아, 이걸 친정엄마 말대로 그냥 버릴까? 포기할까? 이러다가 동생도 그냥 아, 포기해. 내가 고구마 3박스 사다 줄게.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요즘에 그 동생이 여기저기서 줬다고 고구마를 맨날 들어올 때마다 한 봉지씩 들고 들어오더라고요. <laughs> 여기저기서 캤다고 고구마를 들고 들어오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또 그냥 버린다는 거가 또 이게 사람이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어찌저찌 오늘 일단은 또 이게 그렇게 돼요. 이게 아줌마의 습성 같아요. 또 죽기 살기 또 이걸 그 많은 깨는 또 미련 없이 갖다 버려놓고 <laughs> 친정엄마가 아우 야 깨 아깝더라 아깝잖아 이러길래 엄마 그거 깨 털고 나 저기 닌 것 값도 안 나와 그랬더니 <laughs> 친정엄마가 그 말은 맞다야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근데 사실 냉정하게 치면 고구마도 똑같은데 다이다이인데 <laughs> 사람이 마음이 참 이상한 것 같아요. 그거는 포기해놓고 깨는 포기해놓고 고구마는 왜 못 포기하는 거예요. 이걸 그리고 캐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가서 한두 시간 쉬고 나와서 이제 이거 나머지를 또 마무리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조금 잠깐 쉬고 와서 이거 마무리를 캐보겠습니다. 끝냈습니다. 끝냈어요. 한 1시간 정도 쉬다가 나왔어요. 그래서 다시 1시간 반 정도 더 하니까 끝났어요. 옛날 같으면 이까짓 거 진짜 하루에 그냥 웃으면서 했을 건데 지금 정말 억지로 했어요. 억지로. 지금도 제 마지노선이 지난 것 같아요. 한계가 넘어선 것 같아요. 이거를 지금 담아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비틀비틀 거려가지고 그냥 이대로 던져놓고 들어가고 싶거든요. 근데 이걸 그러니까 세 번째 줄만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거의 끝줄은 거의 별로 안 나와서 그래도 한 20kg는 되는 것 같아요. 다 하면은. 이 꼴난 거 진짜 사 먹는 게 100배는 쌀 뻔했어요. <laughs> 이게 왜 이 짓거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어찌 됐건 간에 일단 여기가 이제 이렇게 밭이 깨끗해, 이렇게 깨끗해져야 제가 마음 놓고 이제 여기 화단에 잡초만 뽑으면 제가 마음이 홀가분해지지 않을까요? 이제 다른 거는 다 얼추 다 이제 정리가 끝났거든요. 여기만 지금 전지도 거의 다 끝냈어요. 그러니까는 여기도 끝냈고 이제 잡초만 정리하면 다 끝날 것 같아요. 아, 어찌어찌 진짜 힘든 <laughs> 올해는 유난히 정말 버거운 고구마 저거를 어찌어찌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. 아, 허무한데요. 다 담으니까 이 트레이에 딱 3개 나오네요. <laughs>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, 아이고 어지러. 칠렐레 팔렐레 펼쳐져 있었을 때는 그냥 좀 제법 많아 보였었거든요. 근데 모으니까 트레이 3개밖에 안 나오네요. 하기사 그래도 이거 큰 트레이 하나는 큰 트레이예요. 큰 트레이에 하나만큼은 친구 편으로 다 보냈으니까 작년보다는 많은 거예요. 작년보다는 그래도 많이 나온 거니까. 근데 올해는 맛대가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올해는 비가 징그럽게 많이 오기도 했고, 얘가 지금 싹도 났죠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싱도 생긴 것 같아요. 얘가 그리고 물속에 첨벅첨벅 있는 걸 <laughs> 제가 캤기 때문에 솔직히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누구 선물하기도 그래서 작년에는 친구네 주고 친정엄마하고 조카하고 이렇게 보냈는데, 올해는 조카 주기도 너무 사실어서 친정엄마나 그냥 다 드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조카네는 모르겠네요. 걔네는 헬스를 맨날 하는 애들이라 다이어트를 하니까 늘 고구마를 아주 달고 살던데 걔네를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저는 그래서 작년에도 저희 거 못 먹어봤거든요. 네, 여튼 정성껏 내가 농사진 거를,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, 지인들한테 이렇게 선물해 주고 싶은 마음에서 이거를 항상 한 거였기 때문에 저는 안 먹어도 <laughs> 사실 저는 작년에 6박스 사 먹었나? <laughs> 저는 사 먹었어요. <laughs> 그랬는데 올해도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친정엄마랑 근데 맛이 없을 것 같아 갖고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여튼 올해 피땀 눈물입니다. <laughs> 수확 끝났어요. 일단 묵은 숙제는 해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